분사구문의 특별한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With 분사구문은 부대 상황의 분사구문이라고도 하는데요. 동시에 일어나는 부가적인 상황을 표현할 때 쓰입니다. 형태는 with 목적어 ing나 pp와 같은 분사가 쓰이거나 형용사, 부사, 전치사구도 올 수가 있습니다. 해석은 뭐뭐 한 채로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She was reading a book with tears running down. 눈물이 흐른 채로 책을 읽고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자, tears run, 눈물이 흐른다라는 표현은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ing를 써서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눈물이 흐른 채로라고 해석이 되고요. 두 번째, He sat on a chair with his eyes closed. 눈을 감은 채로 의자에 앉아 있었다라는 뜻인데요. 눈을 감다라는 표현은 수동의 관계이고요. Eyes closed 할 때 여기서는 과거분사 closed, pp의 형태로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토니는 종종 공부한다. With the window open. 창문을 연 채로라는 표현인데요. Open이라는 단어가 열다라는 동사의 뜻도 있지만 형용사로서 열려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있기 때문에 굳이 분사로 쓰지 않고 open이라는 형용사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He took a break with the TV off. TV를 끈 채로 휴식을 취했다라는 표현이고요. 이 경우에는 부사가 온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with 분사구의 형태가 앞에 온 케이스인데요. With his hand in his pocket, he was walking on the street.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로 길을 걷고 있었다는 뜻이고요. 이 경우는 전치사 구가 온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Ing, pp, 형용사, 부사, 전치사 구가 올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비인칭 독립분사 구문인데요. 주로 숙어처럼 해석을 하거나 그리고 암기를 해주시는 부분이고요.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하면으로 해석을 하고요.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서, strictly speaking, 엄격히 말해서, considering 하면은 뭐뭐를 고려하면이라고 해석하고요. Judging from 하면은 뭐뭐로 판단컨대, speaking of는 뭐뭐에 대해서 말하자면이라고 해석을 하고요. 암기해 주셔야 되는 표현에 해당하겠습니다. If we speak generally 라는 표현이었는데 이거를 generally speaking의 표현으로서 비인칭 독립분사 구문의 형태로 나타내 주었습니다.